카민 피티씨 히터입니다.
어, 히터요? 네.
뭐 요즘은 사실 캠핑하기 굉장히 좀 어렵긴 합니다만 상황이 잦아지겠죠.
음, 나아지겠죠? 네.
그러면 그 직전에 생각해보면 캠핑이 굉장히 유행이었어요.
음, 맞아요.
영종도 캠핑 많이 가잖아요. 신경 쓸 게 많은데 사실 좀 날씨가 썰렁할 때 그리고 외부에 나가 있으면 봄에도 저녁 되고 밤 되면 춥습니다.
음, 네.
여름에도 심지어 약간 쌀쌀할 때가 있는데 그때 중요한 건 방한이죠.
어?
특히나 지금은 또 방한을 많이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동 히터, 어, 카민 피티씨 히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와, 이거, 야, 이거 뭐야?
카민 피티씨 히터 예뻐요. 자, 조작법도 간단하고 이용 용이하고 그 다음에 어, 크기로 봤을 때도 딱 적합하죠.
어? 음, 그리고 무게도 안 무겁습니다.
어, 얘 모양이 예뻐.
네, 가벼워요. 아, 뭐야, 예쁘네.
예, 그렇습니다. 이게 굉장히 빠른 시간에 온도가 올라가고 열선이나 불꽃 없이 공기를 데우는 방식이래요.
음.
그러니까 위험하지 않지 그러면.
아, 그래, 위험하지 않지.
예, 안, 잘못하면 위험하고 이런 거.
그렇지.
예. 다이얼 스타일의 어떤 스위치고 그 다음에 원하는 단계에 돌려서 쓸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하고 분위기 낼 수 있고 따뜻한 방한 대책도 된다.
제일 중요한 건 난로를 켰을 때 안전이 중요하잖아요.
그치?
근데 이게 막 쓰러지면 어떡할 거야?
어.
쓰러지면 자동으로 꺼집니다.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네, 네, 네.
예, 불균형 상태나 기울어진 거를 판단해서 자동으로 전원이 차단되는 거.
음흠.
안전함까지 보강이 돼 있는 카민 피티씨 히터, 실내든 실외든 이거 저는 내부에서도 사무실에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전 이거 쓸 겁니다, 지금. 네, 왜냐하면 새벽에 축구 공부한다고 굉장히 좀 많이 좀 춥거든요, 요즘.
네네네.
이걸 자주 사용해야 되겠습니다.
미스포춘 했었죠?
네.
예.
카민 피티씨 히터입니다. 네, 어, 피리부는 사나이 린가드가, 어, 맨유, 그러니까 맨체스터를 떠나서 런던으로, 어, 갈 것 같은, 어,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음.
거의 거피셜이죠.
그렇죠.
네.
네, 지금 굉장히 많은 기자들이 언급하고 있습니다.
음.
사무엘 러커스트, 제임스 더커, 파브리지오 로마노, 그리고 오늘 한국 시간으로 금요일 아침 기준으로는 스카이 스포츠에서 속보로 떴더라고요.
음흠.
사실상 웨스트햄으로 이제 제시 린가드가 임대를 갈 가능성이 매우 커졌습니다.
음흠.
그래서 린가드의 이제 런던 진출, 그리고 우리가 항상 그 얘기 많이 했잖아요. 린가드 욕할 때마다 맨유를 떠나면 얘는 과연 프리미어리그에서 뛸 수 있을까? 그래서 맨유 팬분들은 린가드는 챔피언십급 선수다, 이렇게 굉장히 많은 주장을 하셨는데 일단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에 잔류를 하게 되는 점은 거의 성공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음흠. 음. 네. 음흠.
그래서 네,
그래서 중요한 건 이제 린가드가 이번 시즌에 맨유에서 리그에서는 한 게임도 못 뛰었는데 과연 웨스트햄에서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까, 이것도 기대가 되고, 그래도 린가드가 보면 음, 높은 주급을 받고 있잖아요.
음, 그쵸, 그쵸, 음,
실력에 비해서. 근데 그렇다고 해서 맨유에서 어, 안 좋았던 시간만 있었던 건 아니에요.
잘했을 때도 있었죠. 무리뉴 때, 그치.
황가드, 황가드 시절이 있었어요.
그리고 저기 종인이 형이 욕할 때도 그때 황가드 시절 아니에요.
네. 네, 네.
네,
그, 그 시절에 아마 웨스트햄은 또 그런 어떤 폼을 기대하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음, 그렇죠. 또 잉글랜드 선수이기도 하니까.
네. 음.
린가드가 지금 이 기사에서 나온 바에 따르면 임대료는 백오십만 파운드로 일단 금액이 있다고 하고요.
음. 어허.
웨스트햄이 린가드가 받고 있는 팔만 파운드의 주급 전액 보조한다고 합니다.
어, 그러면 맨유 입장에서는 thank you지.
그쵸.
네.
근데 맨유 팬분들이 여기까지는 긍정적이었지만 딱 하나 아쉬운 점, 영입 옵션이 없대요.
음. 보내고 싶은데.
<laughs> 아, 그, 괜찮다.
아이, 일단 이걸로 만족해. 여기서, 여기서 만약에 필 받으면 어떻게 될지 몰라.
예. 아, 그렇지.
어.
어쨌든 잉글랜드 선수이기 때문에 여기서 잘하면 다른 팀이 또 수요를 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 어, 네, 네.
어. 근데 만약에 실패했을 시에는 좀 절망적이게 되겠지만, 근데 린가드라는 선수가 그게 있습니다.
음, 네.
우리나라 내에서도 팬분들이 굉장히 이제 스타성이 있는 선수로 약간 일컫게 되잖아요.
음.
굉장히 많은 뭐 린가동자 같은 영상도 있었고 린가드를 활용한 다양한 패러디물도 나왔는데 영국 현지에서도 의외로 린가드가 스타성이 되게 좋더라고요.
네.
그 프리미어리그 인트로나 영상 같은 데 보면 항상 린가드가 빠지지 않고 지난 시즌에도 린가드가 굉장히 적은 경기를 제 기억이 맞으면 아마 아홉 경기 정도 뛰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근데도 리그 하이라이트에 린가드 영상이 좀 나오는 경우도 있었어요.
음. 음. 음흠. 음흠.
그리고 그 스타성에 보답이라도 하듯이 리그 첫 골을 리그 마지막 경기에서 넣었거든요. 네, 그게 이제 지난 시즌 린가드이기도 했었고요.
아하. 네.
그래서 린가드의 이러한 어떤 스타성까지 고려했을 때 웨스트햄에서 활약만 잘한다면 맨유로서는 물론 영입 옵션은 없지만 나름대로 다른 팀으로의 처분 가능성을 조금 더 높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음흠.
그리고 웨스트햄은 이 린가드 영입을 해서 어떤 준비를 하고 있느냐. 프리미어리그에서는 자국 내 임대 영입은 최대 두 명까지만 가능하다라는 규정이 있어요.
네.
지금 이 쿼터가 다 차있기 때문에 린가드 임대 이전에 현재 임대생인 브렌트포드의 벤라마 선수를 완전 이적시키고 그리고 발생하게 되는 빈 쿼터를 이제 린가드의 임대로 채우겠다.
어허. 아, 좋아요.
이러한 지금 웨스트햄의 보드진 계획이 좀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린가드와 웨스트햄은 서로 만났을 때 무엇을 기대해 볼 수가 있느냐, 이거를 일단 따져보게 될 텐데, 먼저 웨스트햄이 린가드를 수요하는 이유는 첫 번째로 이선의 백업 자원이 너무 부족합니다.
음흠. 음흠.
당장 주전에서 뛰고 있는 선수는 제로드 보엔, 파블로 포르날스, 그리고 가운데 자리에서 뛰고 있는 선수는 이제 벤라마 선수가 되는데, 그리고 최전방에는 안토니오 선수가 서게 되고요. 근데 이 자리를 백업해줄 선수가 란시니, 야르몰렌코, 마크 노블.
음흠.
마크 노블은 여전히 웨스트햄 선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 세 선수뿐인데 이 셋 다 냉정하게 얘기했을 때 폼이 좋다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음흠.
마크 노블은 이번 시즌 들어서 드디어 웨스트햄에서 조금 외면받는 시즌이 되어가고 있고 은퇴에 대한 얘기까지도 이제 슬슬 나오고 있거든요.
그렇지.
예.
네, 나이가 있으니까.
그렇죠.
근데 이 웨스트햄 입장에서는 뭐라도 지금 하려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분위기 너무 좋잖아요, 지금.
그죠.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아니 사실 이런 상황에서 누구라도 데리고 오면 스쿼드의 어떤 그 질은 모르겠지만 양은 늘려놓으면 어떤 식으로도 쓸 수 있잖아요.
음. 그렇죠. 대처할 수 있죠.
지금 이 순위를 버티기만 하면 올 시즌 초대박이거든요, 사실.
음.
이 안에서만 버티기만 해도 웨스트햄은 강등 직전까지 갔던 팀이었는데 어, 다시 한번 모예스와 함께 뭔가 이 런던 클럽에 걸맞는 그런 어떤 성적을 낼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음. 과연 모예스가 맨유 시절 이상으로의 성적을 낼 수 있을까도 좀 궁금해요.
사실 웨스트햄 입장에서는 지금 임대료뿐만 아니라 그 주급까지 쓴다는 것은 적은 돈을 쓰는 게 아니거든요.
음. 투자하는 거죠. 음.
예, 나름 투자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음.
지금 굉장히 예, 흥분된 상태다.
예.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린가드 영입으로 모든 부족함을 채우겠다. 예, 약간 <laughs> 아, 그것까지 아니다.
음, 나 모든 부족한 것까지는 아니더라도. 네. 근데 와서 스쿼드의 어떤 그 로테이션 자원으로서 사용한다?
흐름에, 흐름에 타겠다. 게 많겠네.
오케이, thank you.
음.
근데 얘가 갑자기 분위기와, 분위기를 좀 바꾸면서 옛날 황가드 시절을 보여준다?
음.
그러면은 완전 떼땡큐죠.
그렇죠. 그리고 누가 만약에 경쟁자로 오게 되면 팀 전체적으로 뭔가 동기부여도 생기고 긴장감도 생기잖아요.
예. 그렇지. 예. 굉장히 중요한 지금 상황입니다. 린가드 입장에서는.
예.
지금의 어떤 그 웨스트햄에게 어, 좀 더 좀 버프를 줄 수 있는 선수가 되느냐, 아니면 그저 그렇게 뭐 팀의 순위까지 끌어내리는 선수까지는 아니더라도 그, 어.
음. 어, 근데 분위기를 끌어내릴 수는 있죠. 춤을 전파하다가 집중력이 떨어지는 거야.
<laughs> 뭐, 뭐, 그럴 수 있겠지만, 근데 기본적으로 이제 주머니에서 돈은 나간 거니까.
<laughs> 예, 물을 흐리면 안 됩니다. 예. 아, 그렇죠. 예.
예, 거기에 대한 손해, 손해만 줄, 주는 선수로 전락할 것이냐, 이거에 대한 어떤 그 궁금함은 지금 있는 상황입니다.
음. 예. 그렇죠.
갑자기 웨스트햄 경기가 궁금해지는, 예, 보고 싶어지는, 아, 그런 팀이 돼버린 것 같습니다.
아, 막 보고 싶어지는. 예. 제가 볼 땐 경기도 경기지만 한동안 웨스트햄 선수도 에스엔에스를 유심히 봤으면 좋겠어요. 뭔가 이상 행동이 보이고 막 춤을 추고 그러면 이거 린가드가 백 퍼센트 물을 흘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때는 질타가 좀 필요하다.
그렇죠? 음, 음. 네. 좋습니다.
아, 린가드 입장에서 웨스트햄의 임대가 기대되는 이유는 올 시즌 리그 출전이 아예 없습니다.
음흠.
솔샤르 감독도 전력의 자원으로 보유하고 있고 최근에 인터뷰에서 린가드의 임대 가능성은 열려있다라고까지 얘기를 했어요.
음흠.
그래서 그런 부분을 봤을 때 린가드가 어느 정도 반등을 할 수 있다는 점, 출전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웨스트햄 임대는 아주 본인으로서도 반가운 일일 수밖에 없죠.
음흠.
그래서 린가드는 과연 웨스트햄에서 통할까의 면모를 좀 체크를 해봐야 되는데 제시 린가드라는 선수의 플레이 스타일은 일단 터치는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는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
음흠. 음흠.
생각보다 기술은 꽤 괜찮습니다.
음흠.
활동량도 많죠.
음.
많이 뛰면서 이제 십 번 공미 자리에서 뛸 때도 수비 가담이나 어떤 움직임 이런 부분을 많이 보여줬으니까. 그리고 발도 빠른 선수입니다. 근데 문제점은 off the ball 움직임. 아무래도 침투를 영리하게 가져가는 선수는 아니다 보니까 경기가 안 풀리는 날 린가드가 볼은 중앙에서 도는데 본인은 막 터치라인 따라서 수비에 고립되어 있는데 거기만 계속 맴돌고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음.
경기에 가려지는 경우들이 많은 이유는 그만큼 off the ball 움직임이 좋지 않기 때문이고, 골대나 어떤 패스를 찔러줘야 할 때 판단이 좀 아쉽고 기술적으로 분명 터치는 잘 가져가는데 이상하니만치 패스가 세모발일 때가 있습니다.
음. 음흠.
슈팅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린가드는 그러한 기술적인 부분, 마무리적인 부분에서의 아쉬움 때문에 파괴력은 부족하지만 활동량과 속도, 터치에 있어서는 단순한 역할을 주었을 때 어느 정도 스쿼드 멤버로서의 역할을 수행하는 선수다.
음흠.
이렇게 그동안의 린가드 특징은 어, 정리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웨스트햄으로서도 백업 자원으로서는 린가드가 가능성을 보였기 때문에 그 부분을 기대하지 않을까 싶고, 또 한 가지는 모예스가 최근에 잘 나가고 있지만 전술이 아직까지는 단순한 편이거든요.
음. 음흠.
근데 오히려 린가드는 본인이 단순한 롤을 부여받았을 때 조금 더 잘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더 잘하죠.
예.
네. 굉장히 비슷한 움직임을 가져갔을 때, 그게 통했을 때는 또 본인의 역할을 할 줄 아는 선수니까.
그쵸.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을 봤을 때 지금으로서는 맨유에 있을 때보다 조금 더 기대할 부분은 좀 있지 않을까.
네. 음흠.
감독과의 궁합도 그렇고 팀 상황에서의 궁합도 그렇고 꾸준히 다 해주는 제로드 보웬과 안토니오가 마무리부터 뭐 어떤 경, 등, 등져주는 경합 플레이라든지 공간 만들어주는 거, 침투까지 다 가져가니까 제시 린가드한테 그렇게 많은 부담이 드리워지지는 않을 거예요.
음흠.
그런 부분에서 린가드도 웨스트햄도 서로에게는 일단 좋은 상황에서 만났다는 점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웨스트햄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 선수 얘기를 해야 될까요?
네.
황희찬 선수의 임대설. 저 임대 가는 줄 알았어요.
음. 저도. 이게 린가드 임대와 별개로 황희찬은 지금 웨스트햄이 안토니오의 백업 선수가 없거든요.
예. 음흠.
그래서 황희찬은 별개의 딜로 웨스트햄이 계속해서 수혈을 하고 있었던 건 맞다고 생각을 해요.
음흠.
그리고 여러 가지 기사들을 봤을 때 분명 신빙성이 좀 있다는 느낌도 받게 되거든요.
음.
근데 문제는 나겔스만이 최근에 인터뷰를 했습니다.
음흠.
우리는 선수를 이적시키는 것이 의미가 없다고 생각한다. 선수가 이적을 원하는 건 이해가 가지만 대신 황희찬의 경우는 훈련량을 더 봐야 한다.
음.
팀과 함께한 시간이 적었고 올해 발을 맞출 기회가 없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음흠. 네.
이게 이제 부상도 많았고 코로나 또 인해서 대표팀 갔다 왔다가 이제 코로나 확진을 받았잖아요.
네네.
황희찬 선수가 인터뷰를 통해서도 밝힌 걸로 알고 있지만 코로나의 후유증이 굉장히 컸다고 그래요.
아하.
그래서 팀과 함께한 시간이 적었기 때문에 나겔스만은 당장 황희찬을 더 훈련시키지 않고 바로 보내는 것에 대해서는 조금 부정적으로 의사를 표시했고요.
음흠.
덧붙인 말이 있습니다. 황희찬은 코로나 감염으로 힘든 시간을 보냈고 오랜 시간 빠져서 훈련을 소화하지 못했다.
음흠.
그래서 나는 황희찬이 남는 것이 좋을지 아니면 떠나는 것이 좋을지 특정한 기준으로 평가할 수는 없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음, 네.
그래서 황희찬이 지금 기회를 못 받고 있음을 생각하면 좀 우려는 되긴 하죠.
이거 좀, 좀, 좀 부정적인 어떤 그 인터뷰긴 한데, 아직까지는 우리 나는 이 선수에 대해서 확, 확신이 없다는 얘기잖아요.
예, 그쵸. 예.
예.
근데 그렇다고 임대를 보내는 건 또 어느 정도는 나겔스만이 부정적으로 의사를 좀 표명했었고요.
음, 네.
그리고 이제 황희찬 선수하고 직접적으로 면담도 가진 것 같습니다.
음,
본인이 얘기를 했거든요. 황희찬 선수가 나겔스만의 인터뷰에 따르면 자신이 경기를 못 뛰니까 임대를 생각하고 있었대요.
음,
하지만 황희찬과 어제 대화를 나눴는데 나는 그의 의견에 동의한다. 하지만 황희찬이 임대로 나가는 것은 큰 의미가 없다고 생각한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이 얘기가 나가자마자
아니, 그, 이, 이 의미가 있는지 없는지는 어떻게 알아?
그렇지.
선수는 뛰고 싶은데. 예.
예, 근데 솔직히 지금 황희찬 선수가 너무 못 나오고 있으니까 선수 본인으로서는 답답함이 크긴 할 거예요.
음. 예. 그렇기 때문에 황희찬 입장에서는 뭔가 좀, 아, 뛰고 싶은, 예, 그런 생각이 좀 있어서 임대라도 좀 나가려고 했던 것 같은데, 아, 이, 이 인터뷰를 보니까 더욱더 라이프치히에서 올 시즌에서 입지는 굉장히 좀 좁을 것이다라는 예상이 좀 되고 있습니다.
예. 음. 예. 일단 공격수가 좀 많은 팀이기도 하고요.
음,
그리고 이제 결정적으로 황희찬의 임대설을 유력하게 보고, 보도했던 키커에서 황희찬의 잔류 가능성이 높아졌다라고 잔류설의 힘을 싣고 말았습니다.
음, 네,
결국 이제 임대설이 어느 정도는 좀 꺾인, 꺾인 그러한 분위기로 지금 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네, 그렇습니다. 뭐 황희찬 좀, 아, 이번 시즌 기대 되게 많이 했는데 지난 시즌 워낙 좋아가지고, 네,
네. 그쵸. 그 막 그 여러 가지 그 축구 게임에서 피파 이십일 앰버서더로도 이제 막 뽑혔을 정도로 황희찬에 대한 주목도가 되게 상당했었어요.
음흠. 그러니까요.
음.
네. 네, 황희찬 선수는 계속, 어, 지켜보도록 하겠고요. 린가드 선수가 어느 정도의 폼을 보여줄지 그것도 굉장히 궁금합니다.
네, 이거였죠, 이거. 이렇게 하던 것 같은데. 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